오늘 알려드릴 서버는 단기 성장률 단연 일 위 보라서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보라서버의 디스코드 생성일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삼일입니다. 보라서버의 디스코드 인원수는 십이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이천삼십삼 명입니다. 보라서버의 everyone ping 빈도는 적당한 편입니다. 보라서버는 서버장인 보라돌이가 이천이십 년 이월경 타 서버들을 플레이하다가 신고 처리와 운영에 대해 불편함을 느껴 직접 서버를 열게 되었다고 합니다. 보라서버는 게임 진행에 영향이 가는 플러그인을 소량 보유 중이며 편의성 플러그인을 다수 보유 중입니다. 보라서버는 성장 속도가 매우 빨랐던 서버입니다. 서버 운영 반년 만에 디스코드 인원수가 약 천 명가량이 될 정도로 성장 속도가 빨랐습니다. 보라서버의 관리진 관리 수준은 높은 편입니다. 관리진 규모도 적당한 편으로 명확한 답변과 빠른 신고 처리를 자랑합니다. 보라서버와 보라돌이는 디스코드의 여론과는 달리 타 커뮤니티에서의 여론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보라서버와 보라돌이는 친목 관련 논란이 꽤 많습니다. 현재는 서버 운영을 종료한 호류 서버 친목 논란부터 보라서버 디스코드 내의 친목 논란까지 서버 논란 대부분이 친목 관련입니다. 보라서버는 타 서버들에 비해 꽤나 체계적이고 잘 갖춰진 서버입니다. 보라서버의 유저층은 다양한 편이며 특히 스트리머와 유튜버들이 다수 분포해 있습니다. 인게임 내에는 전공 및 잼민이들이 특정 스트리머 방송 시간에 분포해 있으니 게임 플레이 시 유의해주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나타나 현재는 에스엘판의 대형 서버로 성장한 보라서버. 서버의 운영과 관리는 칭찬해야 마땅하지만 서버장까지 휘말린 친목 논란으로 비판 또한 감수해야 할 부분입니다. 옳고 그름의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